문 열린 소리가 났다. 아, 인형을 가져올 필요가 없었다. 헉! 안녕? 아, 여기가 마지막 층? 벌써 끝이야? 마시다만 생강차. 기분 나쁜 초록색 식물이 초록색은 새가 먹는다. 새가 먹어요. 아! 저의 인형? <laughs> 에이 참! <laughs> 파란색이 놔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니. 꽃! 이렇게 짜증나는 게 또 없다니까. 누가 그 애를 좀 죽여주지 않으려나? 그렇게 해준다면 그래. 우리 머리 위에 나는 가루를 조금이지만 나누어 줄 텐데. 어머, 당신은 꽤 굵은 팔을 가지고 있네요. 오호호. 이씨. 그 애만 없다면 우리가 여기서 제일 아름다울 텐데. 그렇지! 뭐지? 커다란 개종실가 있다. 만진다. 위험하게 아무거나 만지면 안 되는군요. <laughs> 뭘 보시나 했다. <laughs> 제 팔뚝 좀 봤습니다. 안녕? 예쁘고 하얀 꽃. 안녕? 아, 함부로 손대면 안 돼. 꽃을 죽이면 너도 죽어. 뭐야. 마녀의 일기. 남의 물건에 손대지. <laughs> 알겠습니다. 여자애가 놀러왔다. 금발에 길게 따은 귀여운 애가. 마녀스럽게 읽었어야 했나? 여자애가 놀랐다. 하하하. 금발을 딴 여자애가. 하하하. 이렇게 읽었어야 됐나? 아, 코야. 코냈네. 코냈네. 코야, 코야. 새까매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일단 반대편에 꽃을 죽이면 저도 죽는다고 했을까? 수다쟁이 꽃들이라는 책이 있다. 그녀들은 아름답고 수다스럽다. 그녀들의 특징을 여기에 적어놓는다. 하얀 꽃은 이 정원에서 가장 아름답다. 비가 오는 때에 신기하게도 꽃잎이 빛난다. 빨간 풀은 만물박사이다. 하지만 그녀들은 언제나 거짓말하니 이야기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 노란 꽃은 사랑스럽지만 성격에 문제가 있다. 이 꽃에서 떨어지는 가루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고급 약재이다. 아, 빨간 꽃이 거짓말쟁이래요. 노란 꽃은 위험하고. 방금 마녀에게 나온 여자애가 주인공인 거죠?
그러니까 마녀의 집에 놀러온 제가 주인공 아닌가요? 약을. 약을? 안에서 누군가 앓는 소리가 들린다. 말을 건다. 약을. 너 약 갖고 있어? 응. 퇴! 침을 뱉었다. <laughs> 이 자식이. <laughs> 이 자식이 죽을라고 진짜. 어디다가 침을 뱉어? 어? 금발에 따은 머리가 딱 지금 주인공의 같은데. 아, 그런가? 상태를 살펴본다. <gasps> 문을 열어줄까? 뻑뻑해서 열리지 않아. 꽃을 죽이는 방법을 듣고 싶어서 왔어? 듣는다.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올바른 죽임 방법. 세 개의 방법 중 하나라도 올바른 X의 방법은 없어. 그래가 꽃을 죽이는 건 그만 두려움. 거짓말? 거짓말은 풀이죠. 뜯는 방법과 뽑는 방법 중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방법이야. 뜯는 방법이랑 뽑는 방법이 둘 다 올바른? 이 거짓말을 내가 찾아야 된다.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올바른. 이게 틀렸죠? 올바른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아니고, 뜯는 방법과 뽑는 방법 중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죽이는 방법. 그럼 다 거짓말 아닌가? 꺾어야지. 꺾어야 되는 건가? 꺾고 뽑고. 살해 방법. 살해 방법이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올바른데. 근데 아까 그 빨간, 봐봐요. 빨간 불이 언제나 거짓말을 한다고 하거든요. 언제나 거짓말 한다니까 이거 잘 봐야 돼요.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올바른 방법. 그러면 아니다. 둘 다 아니라는 거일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가 맞다는 거일 수도 있고 세 개의 방법 중 하나라도 올바른 방법은 없어. 그럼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올바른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뜯는 방법, 뽑는 방법 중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방법. 이게 올바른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뜯는 방법, 뽑는 방법, 꺾는 방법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는 올바르게 죽일 수 있는 방법.
둘 다 뽑는 방법을 얘기한다고요? 근데 이걸 또 생각하면은 둘 다 이 뜯는 방법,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하면은 이게 둘 다 사실은 거짓말이니까 둘 다 아닐 수도 있어요. 둘 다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깎는 방법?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방법이 세 가지. 모르겠다. 일단 이거 넘어가고. 해골. 죽는다. 머리뼈를 얻었어요. 기분 나쁜 초록색 식물이 막고 있다. 뭐지? 머리뼈. 머리뼈를 사용하는 게 아닌가? 세 가지 방법 중에 올바르게 꽃을 죽이는 방법이 한 가지라는 거겠죠? 그러면 약도 구해줘야 되는데? 다시 보자 이거. 뽑는 방법, 꺾는 방법 둘 다 올바르대요. 그럼 둘 다 아니라는 거야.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 뜯는 방법과 뽑는 방법 적어도 하나는 올바른 차례 방법. 또 둘 다 아닐 수도 있어. 나는 꺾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게 말장난이야 그냥 진짜. 안녕? 꺾는다 나는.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틀렸다, 틀렸다. 아! 내가 죽였어! 어서 약을 줘. 약을 얻어서 여기 앉아있었어 방금 누가. 오, 네, 제가 맞췄습니다. 이제 이 사람한테, 침 뱉은 사람한테 약을 주는 거지. 소지품. 그거 넘겨. 가루를 준다. 어떻게 이런 일이 그게 없어. 그게 없다고. 그게 없으면 빨아들일 수가 없잖아. 아, 젠장. 뭐야. 뭔데?
문을 열어줄게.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날아왔다. 뭐야? 오오. 오예, 오예. 오. 아! 해골이라 머리가 없었던 거구나. 아까 제가 앉아있던 게 해골이었던 거. 헐, 난 뭐가 없나 싶었다. 소름 돋는다. 헐, 소름 돋아. 물은 머리뼈가 봉이 난다. 가져간다. 물은 머리뼈가? 이거 뭐야? 징그러워. 이 가져온 걸로 이거 뭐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두 갠데? 뭐지? 일단 물은 머리뼈가 봉이 난다. 물은 머리뼈가 봉이 난다고? 머리뼈가 봉이 난다? 머리뼈를 일단 놓자. 정면을 향해 놓자. 내려볼까? 뭐지? 다시 오른쪽 향해 놓는다. 다미님 어서오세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정면을 향해 놓을까? 조금만 더 힌트는 없을까요? 물은 머리뼈가 봉이 난다. 아, 머리뼈 어디서. 여기 머리뼈가 없었는데? 빨아들일 것을. 내가 못 가본 방이 있나? 한번 봅시다.
아닌데. 네, 꽃잎 갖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닌데? 아, 이게 귀여운 여자애가 저를 의미하죠. 제가 놀러 온 거를 알고 있네요, 마녀가. 안 만지고? 아, 맞아. 그 꽃이 비가 오면은 빛난다고 했어. 빛나는데? 소지품. 시든꽃 이거 아닌데? 하나밖에 없는데? 아, <laughs> 반비순한 귀여운 여자애야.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물 묻힐 데가 없는데? 여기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아, 완전 똑같은데 물 같은 거 묻혀서. 오, 좋아, 좋아. 마시다만 생강차. 생강차에다가 하는 건 아니고. 물. 물을 구해야 되는데? 물을 어디서 봤더라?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맞아요, 여기. 여기 이쪽에? 아, 여기다. 뭐야? 독서에서 색이 없는 구두로 지나갈 걸. 색이 없는 구두? 색이 없는 구두 일단 여기 보고. 해골병사라는 책의 제목이 있다. 읽는다. 어떤 병사가 있었다. 그가 살던 나라는 멸망했지만 그는 이를 깨닫지 못했고 심지어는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조차 알아차리지 못했다. 그 병사는 죽어서도 순찰을 계속하고 있다. 성터의 중심에서 서서 정면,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왼쪽 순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다. 오케이. 빈병. 일단 죽을 것 같거든요? 일단 다시 나왔다가 근데 물을 어떻게 구하지? 빈병! 꽃잎까지 구했거든요? 빈병인데 이 물만 있으면 되는데. 물을 저기서 구하는 건가? 중심에서 정오엔, 정오엔 가봅시다. 중심에서 정, 오. 근데 제가 이것만 변경할 수 있거든요? 봐봐. 그만, 그만. 중심에 서서, 중심에 서서? 중심이 어디야? 저기부터가 안 맞는데? 중심에 서서, 오, 정오엔, 정오엔이란데? 원래 놓였던 해골은 못 돌려요. 이 양쪽만 돌릴 수 있어. 그니까. 이게 왜 이렇게 어렵대? 해골병사 이야기가 이 얘기 같거든요? 물을 구해야 되나? 물을? 딱히 여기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놀라라. 일단은 식당으로 가볼까요? 여기 물이 있었는데? 물이, No, 물이 없다.
해골 맞추면은, 머리뼈가 봉인한다고 했으니까 해골 맞추면 없어지고 물 나오려나? 그럴 것 같은데 해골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해골이 하나, 두 개 더 있는 건지. 해골부터인 것 같아요. 해골부터인 것 같아요. 해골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안 가본 데도 없는 것 같거든요. 여기 빼고. 아, 머리뼈! 여기 있었네. 여기 머리뼈 있었구만. 일단 얘 죽겠다. 아, 머리뼈가 두 개 더 필요했다. 해골방 오른쪽 뭐 없나요? 하나만 더 구하면 돼요. 제가 해골을 안 구했던 방은 어디냐면, 해골방을 안 구했던 방이 이 방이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갑시다. 어쩐지 이상하더라. 오케이, 오케이. 어쩐지 안 주워지는 것도 이상하고, 이상하더라. 정면. 정면? 정오웬. 정오웬이죠? 정오웬. 정오, 왼쪽. 정오웬. 왼쪽. 됐나요? 뭐지? 아이? 아, 어떻게 된 거지? 정오웬인데? 정면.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정면, 오른쪽. 아니요. 정면 왼쪽이라고? 이렇게인가? 왼쪽? 왼쪽? 위에서 아래로 정오엔 아닌가요? 위에서 아래로?
일단 이렇게 한 번만 해보고. 위에서 아래로요? 위에서 정, 오, 왼, 정, 오, 왼, 정, 오, 왼, 정, 오, 왼, 정. 정면인데 그럼? 이렇게? 맞다. 오, 구, 구, 구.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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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아! 왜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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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안 쫓아오지? 오, 깜짝 놀라라. 아빠가 죽어버렸어. 아, 갑자기 아까 개구리가 생각나는데? 아, 왜 아까 개구리가 생각나는 건 뭐지? 아, 왜 찔리지? 소지품. 시든 꽃잎, 꽃잎에 병을 넣는다. 병이 빛나시겠다. 빛나는 병을 얻었다. 이러면 이제 갈 수 있겠죠? 실례합니다. 여기서 구두를, 구두인가? 구두인가 그걸 얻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갑자기 이게 생겼네? 뭐야? 무섭게. 뭐야? 뭐 이래? 뚜껑 연다. 아무것도 들어지지 않는다. 뚜껑 연다. 무거워서 열리지 않는다. 아, 해골센터 마쳤습니다. 뭐야? 왜 움직여? 뭔데 움직여? 아, 이거 뭔가 불안한데? 가져간다. 비치 파이프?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내 앞에 가로막고 있어, 무섭게. 아, 하지마. 오지마.
비치파이프. 비치파이프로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아닌가? 아, 왜 그래. 하지마. 머리 다 부서졌어. 하지마. 아까 그건데? 아, 무서워. 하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